왜 어떤 일본 차들은 수리점에 머물러 있는 반면 다른 차들은 삼십만 마일을 문제없이 달리는 걸까요? 저는 자동차 세계의 가장 큰 신화 중 하나를 깨뜨리려 합니다. 토요타나 혼다 배지가 있다고 해서 자동으로 신뢰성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일본 모델은 실제로 정비사들이 구매하지 않기를 기도하는 기계적 악몽입니다. 오늘 저는 기술자들이 자신의 가족에게 경고하는 일본 차들을 폭로하고 진정으로 방탄 명성을 자랑할 만한 다섯 가지 모델을 공개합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이백 개 이상의 일본 차량을 리뷰하고 수천 대를 작업한 마스터 기술자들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제가 발견한 것은 다음 차를 구매하는 방식을 바꿀 것입니다. 저기 있는 미쓰비시 미라지를 보세요. 주인은 두 배는 더 오래 지속되어야 할 변속기를 고치는데 사천 달러를 썼습니다. 한편 그 옆에 십오 년 된 알에이브이 포는 오일 교환만으로 이십오만 마일을 넘겼습니다. 영원히 지속되는 일본 차와 당신의 은행 계좌를 고갈시키는 차의 차이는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특정 모델과 powertrain이 성공했거나 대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일본 차량에 당신의 소중한 돈을 쓰기 전에 어떤 차가 명성을 자격으로 얻었고 어떤 차가 브랜드 충성심에만 의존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모든 일본 차가 신뢰할 수 있다는 신화는 좋은 이유로 시작되었습니다. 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에 토요타와 혼다 같은 브랜드는 미국과 유럽 제조업체를 당황하게 만든 품질 관리로 제조업을 혁신했지만 이천오 년경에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일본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비용 절감과 동시에 새로운 기술 개발에 대한 강한 압박을 받았습니다. 이는 많은 구매자들이 너무 늦게 발견하는 신뢰성 문제의 완벽한 폭풍을 만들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생산이 전 세계로 이동했습니다. 당신이 보고 있는 그 닛산, 일본 배지를 달고 있을지 모르지만 태국, 멕시코, 테네시에서 만들어졌을 수 있습니다. 다른 공장, 다른 품질 기준, 다른 공급업체. 하지만 보닛 위의 로고는 동일합니다. 우리가 토요타 코롤라 리뷰를 촬영했을 때 흥미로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일본에서 제작된 모델은 태국에서 제작된 모델보다 문제가 훨씬 적었습니다. 같은 차, 같은 이름, 완전히 다른 신뢰성 프로필. 두 번째 요인은 새로운 기술을 채택하려는 급박함이었습니다. 씨브이티 변속기는 더 나은 연비를 약속하지만 닛산과 미쓰비시의 초기 버전은 신뢰성 재앙이었습니다. 한 정비사는 씨브이티 고장이 육만 마일에 이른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기존 자동 변속기의 수명의 절반입니다. 그리고 디젤 실험이 있습니다. 마쓰다와 스바루는 모두 디젤 시장에 진입하려 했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그들의 디젤 엔진은 터보, 디피에프 시스템, 연료 공급에 만성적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제가 인터뷰한 한 마쓰다 전문가는 내 가족에게 마쓰다 디젤을 절대 사지 않게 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현대 일본 차에서는 유지보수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구십 년대의 방탄 명성, 그것은 방치해도 견딜 수 있는 차에서 나왔습니다. 오늘날의 일본 차량은 덜 관대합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특정 알에이브이포와 캠리 모델에 사용된 토요타 이 점 사 리터 엔진을 보세요. 적절한 오일 교환 주기가 없으면 이들은 완전한 엔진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오일 소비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요타의 명성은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기만적인 것은 중고차 가치가 항상 이러한 신뢰성 차이를 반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는 씨브이티를 가진 닛산은 더 신뢰할 수 있는 기존 자동 변속기를 가진 혼다보다 주요 수리가 필요할 가능성이 두 배임에도 불구하고 단지 십오 퍼센트 저렴할 수 있습니다. 특정 모델을 알지 못한 채 일본 브랜드를 맹목적으로 신뢰하는 것은 비싼 실망의 레시피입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정비사들이 너무 자주 수리점으로 들어오는 소형차와 에스유브이부터 시작하여 절대 피해야 할 일본차를 정확히 공개하겠습니다. 미쓰비시 미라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특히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모델입니다. 이 차는 저렴한 가격표로 당신을 유혹할 수 있지만 저렴한 이유가 있습니다. 일 점 이 리터 삼 기통 엔진과 그 끔찍한 씨브이티 변속기가 결합하여 정비사들이 문제의 완벽한 폭풍이라고 부르는 것을 만듭니다. 제가 인터뷰한 한 기술자는 출시 당시 구매할 수 있는 최악의 신차라고 불렀습니다. 이 차들의 씨브이티는 특히 문제가 많습니다. 미쓰비시는 이들이 유지보수가 필요 없다고 주장했지만 이는 경고 없이 치명적으로 고장날 것입니다 라는 암호로 밝혀졌습니다. 대부분의 소유자는 고장을 방지하기 위해 삼만 마일마다 유체 교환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더 나쁜 것은 이 차의 개발 중 미쓰비시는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그들이 절약한 모든 구석에서 그것이 드러납니다. 오히려 오래된 야리스를 사는 것이 더 낫습니다. 적어도 야리스는 매일 아침 신뢰할 수 있게 시동이 걸릴 것입니다. 다음은 닛산 티이다입니다. 아마도 가장 지루한 아무것도 아닌 차일 것입니다. 하지만 지루한 것은 신뢰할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진짜 문제는 전체 subframe을 이중 부싱으로 설계한 기이한 엔지니어링 결정입니다. 그 부싱이 마모되면, 그리고 마모될 것입니다. 전체 서스펜션 시스템이 당신 아래에서 떠다니기 시작합니다. 한 소유자는 이를 지진 중 물침대 위에서 운전하는 것 같다고 묘사했습니다. 이는 단지 성가신 것이 아닙니다. 긴급 조작 시 잠재적으로 위험합니다. 그리고 그 부싱을 교체하는 것, 그것은 이 시점에서 차의 가치만큼이나 비용이 들 것입니다.
토요타에 대해 잠시 이야기해 봅시다. 네, 심지어 신뢰성의 왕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천년대 초반의 야리스와 에코 세단은 치명적인 도장 실패를 겪습니다. 아마도 주행 중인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큰 페인트 조각이 시트로 벗겨지는 흰색 토요타들. 이는 단지 외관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클리어 코트가 실패하면 특히 문 가장자리와 지붕 이음새 주위에서 금속이 부식되기 시작합니다. 이 차들을 제대로 다시 칠하는 데 드는 비용은 시장 가치보다 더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소유자들이 그 당혹감을 그냥 견디고 있습니다. 페인트가 벗겨지는 내 흰색 토요타의 소유자들을 위한 페이스북 그룹도 있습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그것이 실제 그룹 이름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이한 스즈키 엑스구십이 있습니다. 이 차는 에스유브이인지 스포츠카인지 아니면 어떤 종류의 돌연변이 컨버터블인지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정체성 위기 외에도 엑스구십은 심각한 안정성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컨슈머 리포츠는 긴급 조작 시 얼마나 쉽게 전복될 수 있는지를 유명하게 시연했습니다. 부품 가용성도 또 다른 악몽입니다. 오늘날 엑스구십에서 무언가가 고장나면 당신은 본질적으로 유니콘의 눈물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한 소유자는 교체 도어 핸들을 기다리는데 육 개월이 걸렸다고 말했습니다. 도어 핸들만요. 도착했을 때는 부서져 있었습니다. 크기가 커지면서 마쓰다 삼 디젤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론상으로는 마쓰다의 재미있는 주행 섀시와 디젤 효율성이 결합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실제로는 기계적 재앙입니다. 터보는 만성적으로 문제가 있으며 육만 마일에 고장날 수 있습니다. 압력 센서는 끊임없이 고장나며 대부분의 딜러가 올바르게 진단하기 어려운 엔진 경고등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이지알 시스템은 미용실의 배수구보다 더 빨리 막힙니다. 제가 인터뷰한 한 마쓰다 전문가는 가차없이 솔직했습니다. 이 엔진들은 모든 것이 문제입니다. 모든 것이. 그는 그가 본 마쓰다 디젤의 거의 칠십 퍼센트가 십만 마일 이내에 적어도 한 번의 주요 수리를 받았다고 추정했습니다. 혼다도 문제에서 면제되지 않습니다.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이 장착된 시빅 모델은 심각한 오일 희석 문제를 겪습니다. 특히 추운 날씨에 짧은 주행 중 연료가 오일과 섞여 희석되고 윤활 특성을 감소시킵니다. 이는 보증이 만료된 후에 나타날 수 있는 조기 엔진 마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혼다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발표했지만 많은 기술자들은 문제가 지속된다고 보고합니다. 한 혼다 마스터 기술자는 겨울에는 매주 오일 레벨을 확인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무언가를 말해줍니다. 마쓰다 씨엑스 파이브 디젤은 특별한 언급이 필요합니다. 이는 마쓰다 삼 디젤의 모든 문제를 공유하지만 필연적으로 막힐 때 교체하는 데 수천 달러가 드는 특히 문제가 많은 디피에프 시스템을 추가합니다. 짜증나는 점은 휘발유 씨엑스 파이브는 실제로 훌륭한 차량으로 신뢰할 수 있고 운전하기 재미있으며 잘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디젤 버전은요?
방사성 물질처럼 피하세요. 한 소유자 그룹 설문조사에 따르면 씨엑스 파이브 디젤 소유자의 사십 퍼센트가 첫 삼만 마일 내에 배출 시스템과 관련된 엔진 경고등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씨브이티 변속기를 장착한 닛산 주크입니다. 이 차량의 초기 씨브이티는 시한폭탄과 같으며 특히 이전 소유자가 닛산이 원래 필요 없다고 잘못 주장한 유체 교체를 건너뛰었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변속기 외에도 주크는 독특한 스타일을 위해 실용성을 희생합니다. 후방 시야는 끔찍하고 뒷좌석은 비좁으며 에스유브이로서의 화물 공간은 웃음거리에 불과합니다. 한 소유자는 이를 작은 차의 모든 단점과 에스유브이의 장점이 없는 차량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더 큰 차량 카테고리에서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닛산 패스파인더 알오십이가 특히 문제가 많은 것으로 두드러집니다. 일본이 아닌 미국에서 제작된 이 차량은 새 차임에도 불구하고 오래되고 지친 느낌을 줍니다. 브이식스의 타이밍 체인 문제는 잘 알려져 있으며 종종 경고 없이 치명적으로 고장납니다. 내부 재료는 저렴하고 부서지기 쉬우며 대시보드 구성 요소는 뜨거운 기후에서 균열이 발생합니다. 십삼 킬로미터만 주행한 새 패스파인더를 테스트한 한 자동차 기자는 이를 끔찍하다고 묘사하며 이 세그먼트에서 다른 어떤 차량이라도 시승해본다면 왜 이 차량을 구매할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토요타의 이브이 시장 진출작인 비제트사엑스는 초기 생산 문제, 특히 주요 리콜을 촉발한 휠 분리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토요타가 이러한 문제를 해결했지만 초기 구매자들은 상당한 불편과 안전 위험에 직면합니다. 닛산 리프의 초기 세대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주행거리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배터리 열화 문제를 겪습니다. 애리조나나 텍사스와 같은 더운 기후에서는 일부 소유자가 삼 년 만에 주행거리의 최대 삼십 퍼센트를 잃었다고 보고했습니다. 테슬라와 같은 경쟁업체가 포함한 배터리의 능동 열 관리 없이 리프의 배터리 팩은 본질적으로 불필요하게 빠르게 열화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개선된 배터리 기술을 갖춘 최신 세대를 보지 않는 한 초기 리프는 중고 시장에서 가치가 낮습니다. 마지막으로 렉서스 에스씨 사삼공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심지어 럭셔리 브랜드도 완전히 실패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한 자동차 잡지는 에스씨 사삼공을 양의 탈을 쓴 양이라고 묘사하며 비싸면서도 실망스럽다고 평가했습니다. 스타일링은 시간이 지나면서 좋지 않게 변했습니다. 한때 탑기어에서 역대 최악의 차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성능은 보통이며 럭셔리 자격은 거친 승차감과 구식 기술로 인해 약화됩니다. 심지어 렉서스 애호가들도 이 모델을 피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이 차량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이제 피해야 할 일본 차들을 다뤘으니 반대로 진정한 명성을 자랑하며 쇼핑 목록 상단에 있어야 할 다섯 가지 일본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작은 패키지에서 실용성, 효율성, 신뢰성을 완벽하게 조화시키고자 한다면 토요타 알에이브이 포 프라임이 경쟁자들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최근 컨슈머 포브즈는 이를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선택으로 인정했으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또 다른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토요타의 이십오 년 하이브리드 기술 개발의 정점으로 가장 인기 있는 차량에 포장되었습니다. 알에이브이 포 프라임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이중 성격입니다. 사십이 마일의 전기 주행거리로 대부분의 일상 통근을 가솔린 한 방울 없이 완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순수 전기차와 달리 주행거리 불안이 없습니다. 배터리가 소모되면 일반 하이브리드처럼 작동하여 결합 연비 삼십팔 마일을 제공합니다. 신뢰성 데이터는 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토요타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고장 날 수 있는 부품이 적어 기존 powertrain보다 더 신뢰할 수 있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배터리 팩은 십 년, 십오만 마일 보증이지만 많은 오리지널 프리우스 배터리는 삼십만 마일 이후에도 여전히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인터뷰한 알에이브이 포 프라임 소유자 중 한 명인 콜로라도의 사라는 이를 완벽하게 요약했습니다. 저는 이 년 동안 사만 오천 마일을 탔습니다. 매일 운전함에도 불구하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유하며 정기적인 유지보수 외에는 문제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브이 장점을 제한 없이 원하는 사람에게 완벽한 차입니다. 실제 소유 비용이 이야기를 말해줍니다. 초기 구매 가격은 표준 알에이브이 포보다 높지만 연방세금 인센티브가 차이를 많이 상쇄할 수 있습니다. 연료 절감을 고려하세요. 소유자들은 기존 에스유브이에 비해 연료비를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절감한다고 보고하며 총 소유 비용은 실제로 더 저렴한 많은 차량보다 낮습니다. 이 세그먼트에서 쇼핑 중이라면 알에이브이 포 프라임이 목록 상단에 있어야 합니다. 실제 소유자에게 중요한 모든 카테고리에서 뛰어난 드문 차량입니다. 마쓰다 씨엑스 구십은 현대 일본 엔지니어링의 올바른 예를 보여줍니다. 이것은 마쓰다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 그들의 모든 전문 지식을 쏟아부어 특별한 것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안전입니다. 씨엑스 구십은 가장 높은 안전 등급인 아이아이에이치에스 Top Safety Pick Plus 상을 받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충돌 보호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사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 관한 것입니다. 내부는 이만 달러 더 비싼 유럽 차량과 경쟁할 수 있는 진정한 럭셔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재료, 마감 및 세부 사항에 대한 주의는 뛰어납니다. 한 자동차 기자는 눈을 가리고 앉아 있으면 아우디나 비엠더블유에 앉아 있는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powertrain의 유연성입니다. Turbocharged inline 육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 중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둘 다 반응이 빠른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일부 경쟁업체가 씨브이티를 강요하는 것과 달리 마쓰다는 운전의 즐거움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씨엑스 구십의 신뢰성 예측은 구성요소 이력을 기반으로 강력합니다.
마쓰다는 최근 몇 년간 컨슈머 리포츠와 제이디 파워의 신뢰성 조사에서 상위권에 꾸준히 랭크되었으며 종종 토요타와 혼다를 능가합니다. 워싱턴의 씨엑스 구십 소유자인 마이클은 유럽 럭셔리 에스유브이 세대가 정비소에 있는 시간이 도로에 있는 시간보다 많아서 씨엑스 구십으로 바꿨습니다. 럭셔리 경험의 구십 퍼센트를 제공하면서도 골칫거리는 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딜러 경험도 완전히 다릅니다. 장기적인 가치 제안도 매력적입니다. 마쓰다는 전통적으로 토요타만큼 가치를 유지하지 못했지만 최근 몇 년간 그 격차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씨엑스 구십의 프리미엄 포지셔닝과 강력한 기능 세트는 이 추세를 뒤집고 강력한 재판매 가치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대형 에스유브이를 쇼핑 중이며 유럽의 유지보수 골칫거리 없이 특별한 느낌을 원한다면 씨엑스 구십에 주목해야 합니다. 때로는 명백한 선택이 이유가 있는 명백한 선택입니다. 토요타 캠리는 수십 년 동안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세단이며 최신 세대는 이 차량이 전설적인 지위를 얻은 이유를 정확히 보여줍니다. 캠리는 세그먼트에서 신뢰성 면에서 꾸준히 상위권에 랭크됩니다. 최근 컨슈머 리포트 설문조사에서 가격이나 원산지에 관계없이 어떤 차량에도 드문 완벽한 오 점 만점의 신뢰성 점수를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캠리가 얼마나 진화했는가입니다. 한때 지루한 가전제품으로 비난받았던 현재 모델은 특히 티알디와 엑스에스이 트림에서 진정으로 매력적인 핸들링을 제공하면서도 그 유명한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Powertrain 옵션도 마찬가지로 인상적입니다. 표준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은 고속도로에서 갤런당 최대 삼십구 마일의 뛰어난 연비를 제공하며 사용 가능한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는 많은 럭셔리 세단보다 더 강력한 삼백일 마력을 생성합니다. 하이브리드 변형은 결합 연비 오십이 마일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달성합니다. 이전에 비엠더블유를 소유했던 텍사스의 캠리 소유자 제임스는 수리비에 지쳐 합리적인 차로 캠리를 샀습니다. 라고 공유했습니다. 삼 년이 지났지만 이 차를 운전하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지에 놀랐습니다. 편안하고 재미있을 만큼 빠르며 오일 교환 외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소유 비용이 그 이야기를 말해줍니다. 켈리 블루북에 따르면 캠리는 합리적인 유지비와 뛰어난 연비, 강력한 중고차 가치를 결합하여 동급에서 가장 낮은 오 년 소유 비용을 자랑합니다. 중고차 가치에 대해 말하자면 캠리만큼 가치를 유지하는 차량은 거의 없습니다. 오 년 후 캠리는 일반적으로 원래 가치의 약 육십 퍼센트를 유지하며 이는 약 사십오 퍼센트인 세그먼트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크로스오버와 에스유브이가 점점 더 시장을 지배하는 가운데 캠리는 전통적인 세단에 대한 설득력 있는 사례를 제시합니다. 넓고 효율적이며 신뢰할 수 있고 운전하는 재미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필요한 모든 것, 성능에 대해 이야기할 때 우리는 단순히 영에서 육십까지의 시간을 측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 성능은 차량이 의도한 기능을 얼마나 잘 수행하는지에 관한 것이며 그 측면에서 혼다 씨알브이 하이브리드는 뛰어납니다. 최신 세대의 씨알브이 하이브리드는 혼다의 전설적인 신뢰성과 효율성 및 놀랍도록 매력적인 운전 경험을 제공하는 정교한 이 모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합니다. 이백사 마력의 결합 출력과 즉각적인 전기 토크로 씨알브이 하이브리드는 실제로 가솔린 모델보다 더 빠르게 가속합니다. 이 시스템은 전기와 가솔린 동력 간에 매끄럽게 전환되며 이는 혼다가 수년간 완성한 정교함입니다. 연비는 도심에서 갤런당 사십 마일, 고속도로에서 갤런당 삼십오 마일로 뛰어납니다. 이는 몇 년 전만 해도 넓은 에스유브이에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수치입니다. 그러나 일부 하이브리드가 효율성을 위해 힘이 부족한 느낌을 주는 것과 달리 씨알브이 하이브리드는 실제로 기존 대안보다 더 반응성이 뛰어납니다. 내부는 씨알브이가 진정으로 빛나는 곳입니다. 혼다는 공간 효율성의 예술을 마스터하여 넓이 면에서 한 등급 위의 느낌을 주는 실내를 만들었습니다. 뒷좌석은 일부 중형 에스유브이보다 더 많은 다리 공간을 제공하며 좌석을 접으면 화물 공간이 칠십육 점 오 입방피트로 확장됩니다. 오리건 출신의 씨알브이 하이브리드 소유자인 리사는 작년에 우리 스바루를 씨알브이 하이브리드로 교체했습니다. 사륜구동으로 눈 속에서도 똑같이 능력이 있지만 연료비로 연간 약 천이백 달러를 절약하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내부는 장거리 여행에서도 눈에 띄게 더 편안합니다. 씨알브이 하이브리드의 신뢰성 데이터는 매우 유망합니다. 혼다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어코드 하이브리드에서 내구성이 입증되었으며 씨알브이는 많은 부품을 공유합니다. 배터리는 팔 년, 십만 마일 보증이지만 혼다 하이브리드는 그 한계를 넘어 뛰어난 배터리 수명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람과 화물을 편안하게 효율적으로 운송하는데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는 차량을 찾고 있다면 씨알브이 하이브리드는 진지하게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스바루 아웃백은 쉽게 분류하기 어려운 점이 바로 특별한 이유입니다. 왜건인가요? 에스유브이인가요? 크로스오버인가요? 어떻게 부르든 아웃백은 독특한 능력 조합을 제공하여 충성도 높은 팬층을 얻었습니다. 표준 대칭 사륜구동은 아웃백을 대부분의 경쟁자들과 차별화합니다. 이것은 전륜구동 플랫폼에 추가된 사후 생각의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아닙니다.
차량 설계의 핵심으로 진정한 모든 날씨 능력과 놀라운 오프로드 성능을 제공합니다. 팔 점 칠 인치의 지상고는 많은 실제 에스유브이보다 높아 아웃백은 대부분의 왜건이 감히 가지 않는 곳으로 나아갈 수 있지만 전통적인 에스유브이보다 포장도로에서 운전하는 즐거움을 주는 낮은 무게중심과 자동차 같은 핸들링을 유지합니다. 내부는 럭셔리와 내구성 사이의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상위 트림은 고품질 가죽, 열선 및 통풍 시트, 십일 점 육 인치 세로 터치스크린을 특징으로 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활동적인 라이프스타일의 남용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더러워지는 것을 꺼리지 않는 럭셔리 차량입니다. 고급 안전 기능이 표준으로 제공되며 스바루의 아이사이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아웃백은 엔에이치티에스에이와 아이아이에이치에스 모두에서 일관되게 최고 안전 등급을 받아 가격에 상관없이 도로에서 가장 안전한 차량 중 하나입니다. 이전에 비엠더블유 엑스쓰리를 소유했던 콜로라도 출신의 아웃백 소유자인 로버트는 아웃백은 제 엑스쓰리가 오프로드에서 할 수 있었던 것의 구십 퍼센트를 수행하지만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더 편안하고 연비가 더 좋으며 유지비가 절반 정도입니다. 라고 공유했습니다. 일상 사용에서 벌을 주지 않는 완벽한 모험 차량입니다. 소유 비용은 아웃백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구매 가격이 상승했지만 유지비는 여전히 합리적이며 스바루는 적절히 유지 관리될 경우 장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서 엔진 설계는 오일 레벨에 대한 더 빈번한 주의가 필요하지만 이는 차량의 능력을 위한 작은 대가입니다. 중고차 가치는 뛰어납니다. 스바루는 가치 유지에서 일관되게 상위 브랜드 중 하나로 평가되며 아웃백은 그들의 가장 강력한 성과자 중 하나입니다. 오 년 후 아웃백은 일반적으로 원래 가치의 약 오십칠 퍼센트를 유지하며 이는 업계 평균을 훨씬 상회합니다. 일상적인 편안함을 포기하지 않고 모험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아웃백은 능력을 우선시하는 럭셔리 차량으로 완벽한 균형을 제공합니다. 미쓰비시 미라지, 마쓰다 디젤, 닛산 씨브이티, 초기 토요타 이브이는 극도로 주의해야 합니다. 한편 알에이브이 포 프라임, 마쓰다 씨엑스 구십, 토요타 캠리, 혼다 씨알브이 하이브리드, 스바루 아웃백은 일본 엔지니어링의 최고를 대표합니다. 제 피해야 할 목록에 있는 차를 소유하고 있고 문제가 없었다면 당신은 운이 좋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신뢰성은 항상 확률에 관한 것이지 확실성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일부 문제 있는 모델은 영원히 작동할 것이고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차량도 가끔 문제를 겪습니다. 일본 차에 대한 여러분의 경험을 듣고 싶습니다. 이 모델 중 하나를 소유한 적이 있나요? 오늘 제가 공유한 내용과 일치했나요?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대화를 계속해 봅시다.